현실로 돌아와라. 이런 표현이 될 수 있죠. 하늘을 그만 쳐다보고 이제 현실을 바라봐라. 너희가 해야 할, 손과 발로 해야 할 일을 해라. 신앙생활은 하늘만 볼 일은 아니다라는 거죠. 이거는 이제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와 변화산상에서 엄청난 신비한 걸 경험하죠. 그때 제자들은 그냥 여기가 좋은 거죠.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너무너무 황홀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산 밑으로 내려가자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 장면과 오버랩이 됩니다. 우리는 신비하고 황홀한 걸 추구하기도 해요. 그것이 전혀 필요 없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그것이 본질은 아니다. 그것만 쳐다보지 말고 내려가자. 그래서 그때 이제 십이 절에 보면 감람원이라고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 이런 표현이 있죠. 산에서 내려오니까, 변화산에서 내려오니까 거기에 이제 여전히 현실에는 병에서 고통하는, 신음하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하늘과 땅을 함께 보아야 합니다. 두 발은 땅에 딛고 머리는 하늘을 향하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손발로 행하고 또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몸을 입고, 몸을 입고 성육신 하셨다고 그러죠. 몸을 입고 하늘과 땅에 통일된 모습으로 가장 한, 하나님이죠. 가장 완벽한 영, 그리고 가장 완전한 육을 입은 인간, 이걸 다 갖고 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은 성육신한 삶이 가장 아름다운 삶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영으로만 살겠습니까? 아니면 육으로만 살겠습니까? 성령, 성령 충만한 육을 입은 그 모습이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이고 기독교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겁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 믿음이 있고 사랑이 있고 행위가 있는 거죠. 사랑은 직접 행하는 거 아닙니까? 손발이 부르트는 거 아니겠어요? 믿음이야 우리가 안에서 그냥 가질 수 있다 치지만 믿음만 갖고 할 수는 없어요. 기독, 어, 그리스도인은 믿음뿐만 아니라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하늘과 땅의 통일된 모습이고 하늘을 보아야 하는 동시에 땅을 바라보아야 하는 기독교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몇 절 안 되지만 제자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왜 우리는 우리가 보는 방식대로 우리의 고집을 피우고 있는가? 왜 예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들어도 그 뜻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가? 인간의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자들의 모습인 동시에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한 겁니다. 또한 우리는 현실을 떠나서 황홀한 거룩해만 보이는 하늘만 바라보기를 원한다. 그럴 때가 있다. 여길 떠났으면 좋겠다라는, 나를 데려가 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것은 아니다. 그런 거룩하고 황홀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아주 고요하고 평안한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상태에 머물고자 하나, 그러나 현실은 우리에게 주어진 거부할 수 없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걸 잘 받아들여야 돼요. 이 두 가지 전혀 다른, 질적으로 다른 아주 이질적인 그것을 내 삶 속에 잘 녹여내는 것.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이 온 우주에 어디에도 아니 계신 곳이 없는 그 믿음이 있어요. 그러나 이 땅은 여전히 병과 악과 아픔과 불의, 불의가 승리를 하는 그런 세상이란 말이죠. 여기는 하나님이 안 계시, 안 계셔요. 여기는. 하나님이 계시면 이럴 수가 없어. 이거를 수도 없이 목격합니다. 이 땅 위에 생명보다는 사망이 더 주인 노릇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땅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옷고 입고 이 땅 위에 오셨다라는 그 사실. 그 사실이 우리 안에서 믿어지고 우리 삶을 통해서 다시 그것이 나타내지는 그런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성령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바울의 삶은 사실은 고난의 삶인 거예요. 맞아 죽을 뻔하고 돌 맞아 죽을 뻔하고 뭐 이래저래 죽을 뻔하다가 간신히 살고 죽을 뻔하다 간신히 살고 매맞고 이거가 어떻게 성령 충만한 삶이겠어요? 어? 우리가 그냥 생각을 하면 아, 이해하기 어렵죠. 이런, 이런 삶은 나는 살고 싶지 않아 이렇잖아요. 근데 성경은 가감없이 이게 성령 충만한 삶이다라고 증거하고 있어요. 과연 내가 원하는 어, 삶하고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하고 얼마나 괴리가 있는가, 이걸 잘 묵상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돌 맞아 죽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매맞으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러나 내 방식대로만 성경을 보고 내 방식대로 하나님을 어, 바라보려고 하는 것, 이거는 우상이다. 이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적어도 그게 바꾸기가 어려운데 그것을 성령께서 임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눈을 나에게 열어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삶을 따라가기가 쉽지는 않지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애쓰도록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성령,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비로소. 근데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결코 호락호락한 것은 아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면 가능하다. 자, 또 한 주간 동안 저와 여러분이 이 성령의 임하심을 기도하는 거죠. 예수님이 올라가시지 않습니까? 사십 일 동안 가르치다 올라가셨어요. 그러면 성령이 임할 때까지 며칠 남아요? 성령이 언제 임해요? 오순절. 자, 오순절에 임하시죠. 그럼 돌아가셔서 오십 일이 지날 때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럼 사십 일이 지나서 부활하, 승천하셨어. 그러면 며칠 남았어요? 십 일. 십 일 동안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이 십 일이 물리적으로 하루 이틀 그런 십 일일 수도 있지만 기도의 양이에요. 기도의 양. 어떤 사람은 십 일이 열흘, 한 달, 평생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떤 사안에서는 하루일 수도 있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일 수도 있어요. 그냥 기도의 양이에요. 십이라는 숫자는. 이렇게도 해석하죠. 삼이라는 숫자와 완전수, 완전수가 더해졌다라는, 뭐 이렇게 해석할 수, 뭐 해석이 중요한 건 아니고, 어쨌든 기도의 분량이 찼을 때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때가 이르렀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 거죠.
기도를 할 때, 한 마음으로 기도를 할 때 성령께서 오순절날 어느 순간인 거죠. 그 때와 기한은 하나님만 아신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그러면 나에게 언제 성령이 그렇게 권능처럼, 나의 삶의 변화가 언제 그렇게 권능으로 임할 수 있습니까? 때가 되면. 우리는 그 과정을 살아가는 거죠. 기도하고 애쓰고, 기도하고 애쓰고. 그것이 성령과 말씀이 우리 안에 계실 때 나타나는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오순절의 일이 이를 때까지 저 여러분도 각자의 기도의 분량을 채우시는 그러한 여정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